안녕하세요. 달마 사주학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음양, 오행, 십간, 12지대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조금 이제 부가해서 좀 말씀을 드린다면요. 이제 음양에 관한 얘기를 했죠. 음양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음양에 관해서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에 해결할 때 상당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스승과 제자가 어디 같이 가다가 이제 해가 이제 저물었어. 그래서는 기아집으로 이제 머물게 됐는데 주인이 식사를 했습니까? 식사를 안 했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하고 주인은 얼른 가서 이제 부인한테 이제 이게 칼국수 이렇게 이제 만들라고 이제 하고서 다시 이제 사랑방으로 와 있는 가는데 스승과 제자가 점을 치고 있는 거야. 자, 우리 저녁이 뭐가 나올 건가 한번 점을 쳐보자. 그랬더니 한참 이제 점을 이제 치고 있는데 제자가 국수가 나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스승은 국수보다는 아니요, 수제비가 나오지 않을까 뭐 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밖에서 이제 그 주인이 딱 들어보니까 제자가 잘 치더라 이거야. 잘. 그래서 막상 부인이 딱 밥상을 딱 가지고 와 보니까 칼국수가 아니고 수제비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자가 물었어. 왜 그렇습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너하고 나하고는 똑같은 뱀 캐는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지금 뱀이라는 것을 그 자체가 지금 음양에 관한 걸 네가 몰랐느니라. 뭐가요? 자, 뱀은 낮이면 막 활동을 하죠. 활동을 하는데 밤이면 이게 꾀리라 그럴까? 이게 뭉친다, 이게 뭉쳐서. 그래서 수제비가 되었느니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행에 관한 이제 문제를 했습니다. 오행은 목화, 토, 금수죠. 한성이 다섯 가지에, 이게 다섯 가지에 상당히 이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장육부 하잖아요. 오장육부 하면 뭐 간, 간담, 그 다음에 이제 뭐 심장, 소장, 그 다음에 비장, 우장, 뭐 폐대장, 뭐 그래서 신장, 방광, 이게서 다섯 가지를 이제 오장, 다 목화토금수 이제 해당이 들어가는데, 목은, 예, 모든 이제 목은 간담에 속하죠. 간담에 속해가지고 목은 해독, 간 해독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변비가 많다든가, 여기 뭐 얼굴에 기미가 많이 낀다든가 할 때는 이제 물을 많이 드시면은 상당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물을 많이 먹을 때는 머리를 뭐 이제 피부가 또 좋아진다고 하니까, 왜 그러냐, 왜 물을 많이 먹어야 되느냐, 뭐 보통 이제 2.5리터를 이제 먹어야 한다, 이제 마셔야 한다 그러는데, 뭐 대소변으로 많이 나가고 또 숨 쉴 때 많이 나가고 피부로 많이 나가고 때 잠잘 때 많이 이제 수분이 빠지기 때문에 그렇게 보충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심장 소장이죠. 심장 소장은 우리나라 말로는, 순수한 우리말로는 염통입니다. 염통, 염통. 그래서 심장에 관한 문제고, 토는 우장비장이라고 하죠. 우장비장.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장에 관한 병도 많이 있습니다. 아마 음식 관계에 있지 않을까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나라에는 옛날에는 탕을 많이 먹었죠. 이제 그냥 여러 식구를 먹으려니까 그냥 안에다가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채소를 넣고 고기 조금 넣고서 여러 식구를 먹어가지고 탕이 발달됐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폐대장은 이제, 폐대장은 어린 옛날에 가면은 이제 어른들은 꿀을 놓고 다락에다 몰래 놓고 어린 아이들은 못 먹게 했죠. 근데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 이게 열식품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많이 먹으면 폐를 다치게 된다. 예. 그래서 폐를 다치면은 이제 벙어리가 되기 쉽다. 그래서 뭐 못 먹게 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신장, 수는 신장 방광이죠. 신장 방광. 그래서 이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오색, 오색도 목화, 토, 금수에서는 오색이죠. 목은 이제 뭐 파란색, 목 화는 뭐 빨간색, 토는 황색, 또 금은 뭐 백색, 또 수는 뭐 이렇게 검정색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다섯 가지 얘기가 많아요. 그래서 뭐 오곡이라니, 그 다음에 뭐 오방 다섯 군데 방향, 뭐 오고문서, 그 다음에 뭐 오원시라든가, 뭐 옛날에는 5세가 되면 신동이, 5세 신동이라고 해갖고, 그 다음에 성적표도 아마 다섯 가지, 뭐 수음이 양가, 이렇게 다섯 가지. 그래서 손가락이 다섯 개, 다섯 개가 돼서 그렇지 않느냐, 뭐 본을 따서 그렇지 않느냐 그래가지고 손가락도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서 다섯, 다섯서 다섯이라고 그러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열여섯, 열이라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또 재밌는 얘기는 또 한번 여러분들 한번 같이 따라 보세요. 여기는 부모, 부모, 여기는 부모고, 이건 형제야. 요거는 형제, 요거는 본인이야, 본인. 요거는 부인, 애인. 요거는 이제 자식. 그래가지고 요 가운데 손가락을 딱 집어넣어. 이게 가운데 손가락은 이제 물론 본인이죠, 본인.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봐봐요. 이제 여기는 저기 부모하고 떨어져 살 수 있고, 요거는 형제하고 따라서 떨어져 살 수 있고, 요거는 자식하고 떨어져 살 수 있고, 요거는 안 떨어지죠. 이게 부인이나 애인하고 떨어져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다섯 가지는 목화 토금수가 이제 됐고요. 그 다음에 십간이죠. 십간. 그죠? 십간이죠. 10개를 얘기하죠. 이제 십간은 인도나 이집트에서 십진법, 기본적으로 기수법을 생각해낸 거죠. 사람은 뭐예요? 어떻게 되어 있어요? 형체는 이제 십자가로 되어 있다. 이제 십자가로 되어 있다. 또 예수님께서도 뭐요? 뭐요? 십자가에 돌아가셨다. 옛날에 유대인들은요, 10명이 모여야 기도가 설립이 됐다고 하죠. 그래서 아마 사람의 손이 10개이기 때문이 아닌가. 옛날에 또 원효 대사께서는 십념, 10가지 생각, 십념, 물론 이제 염불을 하면 종교적인 뭐요, 적인 그 희열을 맛볼 수가 있다. 그래서 십계도 이제 열심히 외우면 희열을 느껴서 순교도 할 수 있다. 이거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십간, 그 다음에 또 12지죠. 십간 12지인데요.
우리가 그 목성이죠. 목성이 거의 12년 만에 한 번씩 어느 항성을 지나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목성이 어느 그 별자리에 있는가에 따라서 시기를 이제 흐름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12가지 이제 생초라 해가지고 관복을 입고서 이제 관복을 입고서 머리는 동물이죠. 뭐 쥐나 소나 이렇게 모양을 했죠. 그래서 통일시대에 보면은 능면화, 김유신 면화든가 고려시대, 조선시대 이제 벽화 뭐 이렇게 이제 불화, 민화에 많이 그려져 있죠. 그래서 유럽에서는 크리스마스 날부터 1월 6일까지 근데 12개의 촛불을 켜놓고 하루에 하나씩 끈답니다. 예, 끄면서 신에게 한 가지 참회를 하면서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꺼가는 그런 습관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제 얼굴 볼 때도 12가지 부위를 나타나죠. 그래서 이제 뭐 짧고 길고 뭐 좁고 넓고 높고 낮고 뭐 이제 두텁고 뭐 얇고 뭐 이 12가지를 나눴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음양, 오행, 그 다음에 십간 12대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또 이제 배우는 목적을 조금 이제 설명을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떤 문제가 있을 때 문제가 이제 발생이 됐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내가 이제 나갈 것이냐, 후퇴할 것이냐, 머물 것이냐, 뭐 이런 것을 예측하는 것이죠. 그래서 잘못된 한 순간이 불행한 길을 가는 그런, 가지 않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한순간에 잘못으로 낭패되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우리 같이 역학하시는 분, 여자분이 계셨는데 아들이 직장을 잘 다니고 있는데 갑자기 사업을 하겠다 이거예요. 사업을. 그러면요, 이 망하려고 그러면요 못 말려요. 망하려고 하면은. 그래서 그 말리면 안 된다는 큰일 나가지고 큰일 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조건을 내세웠죠. 엄마가 역학하시는 분이니까 그냥 좋다.
네가 사주 공부를 해라. 사주를 공부를 해가지고 정 네가 사업을 하고 싶다 하면은 네가 한번 집을 팔아서든지 뭐 하겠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가 나온 것이죠. 그러니까 그럼 약속합니다 해놓고 이제 공부를 했죠. 몇 년 공부를 딱 하다 보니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결혼하겠습니다. 결혼하고 자식 낳고 지금 잘 살고 있는데 이제 취미 생활을 지금 하고 있죠. 만약에 그때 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사업을 했다면 뭐 직장도 잃고 또 돈도 날라가고 결혼하는 것도 상당히 어렵지 않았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게 쉽게 얘기하면 미래를 예측해서 보다 나은 삶을 사는 것이죠. 보다 나은 삶을 사는 것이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 예측을 한다는 것은 새도 미리 예측을 해요. 그래서 올해가 태풍이 올 거다 그러면 태풍이 올 거다 하면은 높은 곳에 등지를 트는 것이 아니라 얕은 곳에 등지를 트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행복하고 자유를 누릴 수가 있다. 그런 권리를 가진다. 우리는 진리와 이치를 알아야 되겠다. 이치를 알아서 그런 마음의 변화를, 평화를 가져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까지 이제 저 얘기를 배우는 목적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역학의 종류 좀 얘기 좀 하겠습니다. 역학의 종류는 명리학이라고 그러죠. 뭐 달마학, 사주학, 뭐 추명학, 뭐 자평학, 팔자학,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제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다 것이 명리학이라고 그러죠. 역학이라고도 합니다. 그 역학은 5대 손까지 봐요. 5대 손까지도 봅니다. 5대 손까지도 봐요. 그래서 옛날에 송나라 소광절 선생님께서도 5대를 봤다는 거죠. 할아버지, 아버지, 본인, 그 다음에 자식, 손자까지를 보는 거죠. 그런데 옛날에 소광절 선생님께서 이렇게 이제 뭐 아마 감정을 하고 일단 이제 피곤해서 이렇게 누워 있는데 아이들이 그 감나무, 그러니까 앞에 이제 감나무가 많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감나무에 올라가가지고 이제 감을 따고 시작하는 거죠. 그런데 옛날에는 그것도 감이 또 겨울의 양식이죠. 반양식이죠. 그래서 이걸 소리치면 아이들이 이게 위험하겠고, 그렇자니 가만히 있자니 감이 뚝뚝 떨어지고 이게 반양시 이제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이제 꾀를 냈어. 꾀를 낸 거야. 어떤 꾀를 냈느냐 하면 이게 이제 잠을 자면서 이제 뭐라 그럴까, 이제 기지개를 이렇게 이제 피우면서 이제 일어나는 승용을 했더니 이제 거기 이거 뭐라 그럴까, 망을 보던 아이가 깼다 깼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이렇게 도망가다가 한 아이가 그냥 떨어졌어. 그래서 업고 가다가 가는 도중에 죽었어. 예, 그때 점을 치니까 5대 손에 사형 선고가 나와. 죽는 거가 나와. 그래가지고 그 함을 맺어서, 함을 맺어가지고 소광절 5대 손에게 해가지고 5대 손에게 이제 넘겨줬는데 그 사형 선고하게 돼서 받게 됐어. 그래가지고 지금이나 뭐 옛날이나 뭐 마지막 얘기를 할 거가 있느냐 이제 이걸 얘기를 했더니 우리 이거 보니까 뭘 하나 상자를 보입니다. 이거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소광절 뭐 5대 손에게. 근데 원래는 유명한 사람 함 같으면 그냥 뜯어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도다리 펴놓고 이제 절을 하고 뜯어보면서 읽어가니까 그때 이제 재판관에 있던 그 대들보가 앉았던 대들보가 무너지면서 그 얘기까지도 써 있더라냐. 그래서 5대 손을 선처해 놓으라. 이렇게 선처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그 명리학이 있고요. 관상학이 있어. 관상학. 관상학은 얼굴을 보는 곳이죠. 얼굴 보면서 이제 예측하는 건데, 경상도에 가면은 아주 그냥 뭐 관상을 잘 하신 분이 있다 그래서 서울에서 내려갔다. 내려가서 경상 나가니까 어느 이제 주막집에 이제 머무르게 됐는데, 이렇게 저분이라고 그래요. 이렇게 이제 바라보니까 막걸리를 뭐 그냥 얻어 먹다시피 얻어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실망을 한 거죠. 그래서 집으로 이제 다시 이제 돌아올까 하다가 이제 억울한 거죠. 지금 같으면 이제 교통이 이제 발달되면, 옛날에는 그렇게 발달되지를 않았죠. 그래서 기다리고 있었어. 그러니까 한참 있다가 이제 파출소 소장이 지나가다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이게 이제 술 좀 얼굴 했겠다. 얼굴 썩 보더니 너 옷 벗어, 너 옷 벗어야 돼. 뭐 이래. 그러니까 파출소 소장이 뭐 술든 노인이니까 뭘 한마디 하고 이제 지나갔어. 그러더니 한참 이제 보더니 나 찾아왔다면서 그러면서 따라오게. 그래서 요만한 책을 줘. 요만한 책을 주는데 그 책이 마의상사야. 그래서 내가 평생을 봤는데, 이거 다 못 봤어. 잘 보게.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이제 집으로 이제 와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제 혼자 공부한다는 게 쉽지는 않죠. 그래서 다시 그 1년 만에 이제 주막집을 딱 가서 딱 가가지고 이제 1년 전에 얘기한 거지. 얘기도 하고 저 얘기도 하고 이제 파출소 소장도 얘기도 했더니 파출소 소장 죽었어요. 아, 왜요? 도둑놈 쫓다가 도둑놈 칼에 맞아 죽어서 이렇게 미리 예측을 한 거죠. 옷 벗어 해서 예측을 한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풍수, 이제 명당자리라 그러죠. 터를 보는 거죠. 그래서 명당자리를 잘 보면 잘 이제 명당자리에다 잘 보시면 대대손손 부귀 영화를 누른다는 거죠. 어떤 사람은 명당자리에서 뭐 대통령도 됐다는 얘기도 있고요. 그래서 그 전등사에 가보면 전등사에 그 해마다 해마다 선비가 찾아오는 거예요. 선비가 찾아서 묵고 가고 묵고 가고. 그런데 어느 하루는 꼭 밤이면 어딜 가는 거예요. 밤이면. 그러고 나가지고 이상해가지고 이제 또 미행을 해봤더니 아무도 없는 곳에 절을 하고 있더라. 그래서 이제 선비가 간 다음에 거기를 파보니, 거기 근처를 파보니까 관이 나오더라. 아마 그래서 그 지금 그 자리가 지금 전등사다. 뭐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점복이죠. 점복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무속인지 연기를 본다든가, 뭐 맹인들이 뭐 이렇게 대나무로 이렇게 해서 뽑아가지고 이제 점을 본다든가, 그죠? 기문누관, 유김, 매화 역수 뭐 이런 거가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이 또 있어. 선은 앉아서 이렇게 이제 명상을 한다든가 뭐 하신 분이 달마 유명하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석가라든가 예수라든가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뭐라 그럴까, 도통한다 그럴까 뭐 이렇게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달마는 원래 남인도에서 셋째 아들로, 셋째 왕자로 태어났다고 하죠. 그래서 대승불교의 승려가 되어가지고 선의 통달을 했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중국으로 이제 포교를 이제 하러 들어왔는데, 그때가 이제 520년경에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이게 보니까 이게 달마는 이제 이렇게 뭐야 9년 동안 면벽 좌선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깨달은 것이 뭐냐 그랬더니, 달마가 주장하는 게 뭐냐 하면은 사람의 마음은 본래 천정하다. 그래서 이를 깨쳐야 된다. 이. 그래서 이치와 그러니까 이치와 일치하는 경지에 이르어야 된다. 이르게 되면 고요하고 그지없는 무의 상태로, 자연의 상태로 들어간다. 그래서 무슨 경우 우리가 이제 도에 들어가는 거는 어떠냐 했더니, 중생은 누구나 참된 마음의 진성을 가지고 있다. 진성. 그래서 가지고 있는데 뭐냐, 번뇌, 뭐 망상, 이 뒤덮여서 엉켜서 잘 나타나지를 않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망령을 버리고 몸과 마음을 그냥 집중해서 벽관을 하면 그냥 무상, 무념이 되어가지고 너와 내가 없는, 구별이 없는, 분별이 없는 것이 다 없어진다. 그렇게 나온다. 그래서 글이나 뭐 말에 끌어다니는 그런 일은 없다. 뭐 이렇게 이 얘기를 한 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주와 세계는 인생의 이제 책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책을 읽지 못하는 사람은 그걸 잘 이용하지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달마학을 배움으로써 우리가 이 이치를 이용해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마음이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